본인은 배우자가 없는데요.
네? 진짜로요?
네. 본인은 연애를 하되 애를 낳고 애가 세 살이 될 때쯤에 혼인신고를 하면 배우자 자리가 자연적으로 생겨요.
네. 음. 음.
본인 다른 데 가서 합의금 뭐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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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오천만 원 엮인 거예요 지금. 오늘 이 십오 분 이십 분 동안. 친구 따라 강남 간다고 하는 말 알아요?
네.
친구 따라 강남 갔어요 지금?
아, 그런가?
어, 뭐가 공-,
친구랑 동업하고 있어요.
어, 그게 친구 따라 강남 갔다고.
네.
원래 하고 싶은 생각은 없었는데 친구 따라서 강남 가보라고 막.
마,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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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근데 지금 손을 떼야 될지 말아야 될지 고민인 거야?
어? 그거는 조금 지나갔는데 아직 확신은 없고 저 결혼하고 싶은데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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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자꾸 결혼 얘기 나오면 이별해요.
봅시다. 오늘 다 공통적으로 다 재성이 없는 사람이요.
그게 뭐예요?
재물제자.
음.
재물을 깔고 앉아 있어야지 그 돈이, 만약에 내가 월급을 받았어 삼백을, 뭐 백오십만 원 생활비 쓰고 백만 원 저축했어.
음.
백만 원이 재성으로 들어가야 돼요. 백만 원이 모여서 천이 되고 천이 모여서 일억이 돼서 일억을 투자해가지고 야가 뭐 삼억, 오억, 칠억 만드는 걸 재성. 내가 삼백만 원 월급을 탔는데 이백오십만 원 생활비를 쳤쓰고 오십만 원 남자친구한테 썼어. 가는 급여야. 재물이 아니야. 응. 본인은 배우자가 없는데요.
네? 진짜로요?
네.
결, 결혼 못해요, 저?
네.
어떡해요?
배우자가 배우자 자리에 앉아 있어야 하는데 배우자가 없네. 연애만 한다는 거예요.
어, 어떡해요? 저 애 낳고 싶은데요.
애는 낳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애를 먼저 낳아.
네? 그 남편 없이 애를 낳아요?
응. 그리고 몇 년 있다가 혼인신고를 하면 결혼 유지가 가능해요.
그, 그게 뭐죠?
무슨 말이냐면, 아, 매, 매직이 없네. 매직이 있으면 설명하기가 되게 편한데, 이게 사주팔자예요.
네.
구십이 년 공유월 공팔일 저녁 아홉 시니까 그냥 이십일 시라고 할게요. 이십일 시 사주. 네 개의 주, 기둥이 있대요. 주자가 기둥 주자야.
네.
네 개의 기둥이 있대요.
네.
팔자, 숫자가 총 지금 몇 개예요? 위에 네 개, 밑에 네 개 합쳐서 여덟 개. 그래서 팔자예요.
네. 네.
그래서 사주팔자는 못 바꿔요래요.
아, 잠깐만. 저 시간 착각했어요. 아홉 시 삼십육 분이요. 아, 별로 차이 없나요? 헷갈렸어요.
잠시만요.
아, 제발 배우자 있어라.
그럼 해시로 넘어가요.
아, 진짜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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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편 있어요?
아니요, 없어요.
아, 없어요?
음, 더 안 좋아요.
어, 진짜로요?
네.
네.
우리가 일주, 여기가 내 배우자의 기운이니까 결혼 반지를 여기다 낀단 말이죠.
네.
어? 근데 이 배우자 자리가 비었어요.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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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비었어요?
안 갖고 태어났으니까. 그건 엄마한테 물어봐야지. 엄마, 나 왜 유월 팔일 날 낳았어? 유월 칠일 날 낳든가 유월 십일 날 낳든가 이러지? 아니면 시간을 땡겨서 낳든가, 아니 그 다음날 낳든가 하지. 왜 어중간하게 다 걸쳐가지고, 어? 모든 일에 꼭 한 발을 걸쳐놓은 것처럼 하세요. 깨끗하게 마무리를 딱 못 줘.
맞는 것 같아, 그거는.
어? <laughs> 맞는 게 아니고 맞아 이씨.
네.
말 똑바로 해. 배우자 자리에 배우자가 있어야 되는데 배우자가 없단 말이야. 반대로 본인은 부모 자리에 부모가 앉아 있어야 되는데 부모님이 조상님 자리에 앉아 있어요. 내 자식이면 야, 너 아침에 일찍 일어나 밥 먹어 청소해 학교 가야지 하는 게 부모인데, 예를 들어 전화 한 통, 학교 갔니? 어, 알았어. 확인도 안 해. 그만큼 바쁘다는 뜻도 되고 한 집에서 같이 안 살았다는 뜻도 돼요.
음. 아, 네.
어?
저 아기 때부터, 네, 혼자.
네, 이게 부모님이 부모자 자리에 안 있고 조상님 자리에 앉아 있어서 그런 거예요.
네.
부모는 이때 부모가 집 밖에 나가서 있다 이 뜻이거든.
네.
근데 배우자 자리에 배우자 기운이 없으니까 대신 자식은 있어.
어.
본인이 말하는 자식은 있어.
어, 그게 뭐야?
그러면 본인은 연애를 하되 애를 낳고 애가 세 살이 될 때쯤에 혼인신고를 하면 배우자 자리가 자연식으로 생겨요.
네. 음. 음.
없으니까.
근데 그게 말이 돼요?
없는 걸 지금 그렇게 할 수 있게 설명을 드린 거예요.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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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략이구나.
아니면 구슬해. 어, 딴 데 가서 구슬하면 돼. 몇 천만 원씩 주고.
아, 아, 전략. 오, 오케이, 오케이.
돈을 아낄 수 있는 방법을 설명드리는 거예요.
네네네, 좋아요.
대신 애 낳자마자 바로 어, 애 낳았으니까 너 우리 집 들어와 그러면 안 들어와요. 없던 기운을 갑자기 채우면 부작용이 일어나거든.
응.
명현반응이라고 해서 튕겨져 나가.
어!
그러니까 자식, 사주에 자식은 있으니 애를 먼저 낳고 애가 삼십육 개월이 지난과 동시에 그때부터 이제 합치면 돼요.
네. 아, 이해는 했는데, 그, 아, 믿고 싶지 않네요.
예. 어, 안 믿는 건 네, 네 사정이야.
아, 믿어야지, 어떡해요.
나는 그렇다고 내가 거짓말 하지는 않아.
네.
멀리 담양사까지 케이티엑스 차 타고 와가지고 지금 막 없는 걸 뭐 조금 보이는 걸 과장되게 설명하는 성격이 아니에요.
어, 네.
있는 그대로 포장 없이 정확하게 팩트만 설명드려요. 참고하고 살아라고. 다시는 나 안 봐도 돼. 대신에 내가 했던 말이 두고두고 평생 생각날 거야. 왜? 이렇게 해서 봐주는 사람이 없었거든.
저 살면서 처음 들어봐요. 티비에서도 못 본 얘기.
본인 <laughs> 점 보러 가도 이런 얘기를 안 해주거든. 이 정도로 해준다는 건 정말 디테일하게 세세하게 이쪽 분야에서 외골수처럼 뽑아낼 수 있는 사람만 볼 수 있어요.
어.
근데 내가 지금 봐줘 놓은 점, 이 점사가 맞거든요. 어?
어.
그러니까 결혼하고 싶어. 그럼 애를 먼저 낳고 삼 년 후에 들어와 반지 껴줘. 그럼 그땐 껴줄 거라는 거죠.
그러면은 언, 언제쯤 애를 낳아볼까요? <laughs> 폐경 전에는 해야 되니까.
내년 연말, 내후년
오!
이십육 년 하반기 이십칠 년 이렇게 보시는 게 좋아요.
아, 어렵네요. 인생 계획을 다시 세워야 되네요.
음. 또 손발이, 응? 찬 건 아닌데 자궁에 착상이 안 돼요, 아이가.
에?
왜 모른 척해? <laughs>
저 그거 있어요. 다낭성 난소증.
그러니까 착상이 안 돼요. 난자가 들어와도 자궁 관리를 정말 잘해야 돼. 그리고 애를 낳는 게 맞아요. 애를 낳아야지 본인 자궁이 건강해질 거예요.
아, 자궁 관리는 어떻게 하는 건가?
자궁에 뭐가 제일 많죠? 말초신경.
네.
그래서 여자의 모든 호르몬이 자궁에서부터 시작해요.
네.
그럼 자궁은 보이지 않는 건데 어떻게 관리해? 이빨처럼 매일 닦을 수도 없고.
네.
예를 들어서 우리가 말하는 뿌리식품, 연근, 당근, 옥수수, 또 뭐 있어? 도라지. 뿌리식품이 말초신경을 그렇게 건강하게 해요.
어.
그 생강, 생강차 자주 마시고, 응? 뭐 연근조림, 뭐 맛 없더라도 좀 먹고, 응?
어.
도라지 무침 일부러 찾아서 먹고, 응?
어.
나는 그 자궁을 시켜야지 한다고 생각하고. 사주에 식상관이 발달돼서 자식은 있다 보니 자식만 막 낳고 싶은 거야. 신랑도 없고 뭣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데 미치고 환장할 노릇이지.
맞아, 맞아. 애부터 낳고 싶어.
응?
네.
그렇다고 자궁이 건강한 것도 아닌데 막 애만 낳고 싶은 거야.
응.
때가 되고 시가 되면 딱 한 방에 성공해버린다고.
하!
얼마나 영양제 먹어갖고는 택도 없어요. 치료제를 먹어야 된다는 거지 지금. 쉽게 말하면. 그래서 치료제를 약으로 택하지 말고 음식으로 택하라는 거에 평생 그렇게 먹어야 되니까.
음.
그리고 한 가지 더.
네.
네이버에 치면 소금팩이 나오거든요. <laughs> 별걸 다 가르쳐주네 진짜.
소금팩? 네.
본인 여기 삼촌들 다 커피 쏘고 가.
어, 어,
소금팩 팔아. 응? 이거 클레오파트라가 제일 많이 썼던 방법이야. 그래서 네이버에 요즘에 소금팩을 팔아. 사해소금이야. 우리나라 국산 소금 아니야. 국산 소금을 전자레인지에 데펴버리면 불나요.
어.
사해소금은 수분기가 없어. 완전 짜. 그래서 이 소금 팩을 이렇게 팔아. 주머니에 넣어갖고 광목 주머니에 야를 물 뿌려갖고 전자레인지에 일 분, 이 분만 데피면 소금 주머니가 따뜻하거든요.
네. 음.
야를 자궁에 탁 올리고 있잖아? 자궁 안에 있는 염증, 냉이 밖으로 다 빠진다.
오.
테스트 삼아서 딱 삼 개월만 해봐요. 내 말이 맞나 안 맞나? 어? 그러면 자궁이 건강한 걸 어떻게 느껴?
알 수 없죠, 저는. 기분이 좋아지나요?
알 수...
<laughs> 어떻게 느끼지?
<laughs> 자궁이 건강해지잖아요?
네.
수축하고 이완하는 게 직접 느껴져요.
아, 근데 저 그러면은 만약에 애부터 낳기를 성공을 했어.
음.
그럼 누, 어떤 사람이랑 살아요?
신랑이 없고 애만 있으니까 아직.
아, 그건 알 수 없어요?
그지? 신랑을 지금 억지로 만들으라고 지금 비방 아닌 비방, 뭐 몇 척 아닌 몇 척을 설명 줬으니까 괜찮은 사람을 선택해가지고 합방을 해야지.
음, 네. 어,
가능성이 있을 것 같고 괜찮은 사람. 본인이 다이나믹하잖아요?
네.
저요?
음, 다이나믹해.
네.
중간이 없잖아.
어,
차분했다가 갑자기 미친년 됐다가 다시 또 차분했다가 또 미친년 됐다가 중간, 중간을 잡아줄 수 있는 남자를 선택하는 게 본인한테는 잘생기고 못생기고 상관없어. 잡아줄 수 있는 남자를 사귀어야, 만나야 본인한테 끝까지 간다는 거야.
음. 그래서 그 뭐, 인- 인생은 풀릴 날이 있나요? 제 인생은?
생뚱맞네. 계획적으로 살아본 적이 없는데 인생이 풀리기를 바라면 이거 뭐라고 설명해야 되는 거야?
맞아, 맞아. 계획적으로 살지 않아요, 저는.
나 미쳐버리겠네.
아니, 근데 계획을 세워봤자 그대로 안 되길래 그냥 되는 대로 살자 이래서 요즘 좀,
응. 세워서 안 되면 될 때까지 하는 게 계획이에요.
음,
일 년 계획을 잡아서 열 개 목표를 잡으면 열 개가 다 안 돼.
음, 네,
많이 돼야 네 개에서 여섯 개 되거든요.
네,
나머지 안 되는 네 개는 내년으로 다시 이관해서 다시 실행해요. 그래서 나를 자꾸 그렇게 다듬어 가는 거예요.
네,
그리고 목소리
네. 아, 초딩 같죠?
<laughs> 어떻게 바꿔줘야지 잘 바꿔줬다고 소문이 날란가 모르겠는데, 애교 섞인 혓바닥 소리, 굴림 소리 말고 목청으로 나오는 소리를 한 번만 해줘봐.
네. 어떤,
가람아, 밥 먹었어? 이 소리 말고 혓바닥 굴, 굴림, 그죠?
가람아, 밥 먹었어?
그렇게 하셔야 돼요.
어,
혀굴림 하는 소리는 상대방을 불쾌하게 해요.
찡찡대지.
그리고 뭐 자기야, 이, 이 혓바닥 중간에서 나오는 소리를 하면 <laughs> 우리가 꽃뱀이라고 <laughs> 표현을 해요. 그러니까 혓바닥으로 바, 소리를 내지 말고 목청으로.
음.
그리고 목소리만 바꾸면 진짜 좋은 거예요.
아, 아, 힘들어졌어요, 마음이. 어,
팩트만 너무 설명했나? 도움이 됐으면 하고.
네,
응. 본인은 가까운 데서 난 멀리서 왔어. 내 자존심 걸고 여기까지 나온 거야 지금.
네, 음,
할머니한테 아침에 그랬어. 가서 좀 잘 치고 올 테니까 집에 얌전히 계시라고.
음, 음,
내 자존심에 흠집 나는 짓거리 하고 싶지 않아서 정말 도움이 되는 말을 해드렸으니까 참고하고 싶은 건 참고하시고, 아까 말한 결혼, 애기, 애기 낳고 결혼하면 백 퍼센트 정말 가능할 거예요. 대신 목소리 톤은 지금부터 거울 보고 매일 연습하세요.
네.
하루에 오 분씩.
어질어질하네요.
안 해주고 싶은 말도 다 해준 거예요. 여기까지 오셨으니까.
이런 스펙타클 말고 참고해야 될 건 없나요, 저는? 조, 좋은 것도 하나만 말해주시면 안 돼요?
좋은 거? 좋은 것도 있죠. 근데 문제되는 게 개선돼야지 그 좋은 게 부각된다는 거예요.
음,
본인 얼굴 관상은 나쁜 편이 아니야. 근데 목소리 때문에 다 잡아먹어보잖아.
음, 음.
깨물어. 아깝지 않아? 야, 나같이 이런 얼굴에 이런 목소리를 줬다. 나 목소리 엄청 좋은 거예요.
네, 좋으신데?
근데 본인 같 얼굴은 별로야. 근데 본인 같은 이 괜찮은 얼굴이 이상한 목소리를 줬다고. 이걸 바꿔야지 사주에 갖고 있는 통근이라는 기운이 움직인다고.
그게 뭐, 뭔 소리야?
통근, 통할 통, 뿌리 근자.
음.
돈이 필요해, 통근에서 탁. 사람이 필요해, 통근에서 착. 그게 통근이에요. 근데 통근이 있으면 뭐하냐고. 목소리에서 확 깨서 통근이 오기도 전에 이미 깨져버리는데. 그러니까 본인이 스스로 목소리 바꾸고 노력하고 하면 통근이 한 번씩 계속 움직여줄 거란 말이죠.
음.
본인 다른 데 가서 합의금 뭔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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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오천만 원 엮인 거예요 지금. 오늘 이 십오 분 이십 분 동안 난 오천만 원 잃은 거야. 나 같은 사람 안 올 거 아니야 우리 집. 딱을 치고 회해도 나는 내가 잘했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목소리만 바뀌면 통근이 움직이되 이제 길게 움직여줄 거라는 거죠. 그리고 뿌리 식품, 그리고 소금팩. <laughs> 알았죠?
네.
또 궁금한 거.
계속 사업해도 되는 건지 모르겠어요.
목소리 조금 바꾸고 하면 해도 어려움은 없어요.
네.
그거 아니고 딱히 할 일이 없잖아. 그냥 해요.
맞아, 늦었어.
그러니까 지금 그거 하면서 본인 몸 조금 관리하고 목소리 조금 하면 그 다음에 살 길이 다시 열릴 거예요.
아, 저희 동업자가 늘었거든요?
음.
성격이나 이런 거는 되게 좋은 것 같은데, 이게 오래 갈지, 막, 음, 그런 거 그냥.
내년 가을에 큰 고비가 한번 있을 것 같기는 해요.
제가 떠나는 거예요? 아니면 거기에 산산조각 나나?
본인이 떠날 수도 있어요. 어.
음,
추석 전후로 해서 어떤 결단을 한번을 하지 싶어요. 이게 내년 가을까지 시간은 있으니까 음, 지금 당장 가서 얼른 해요.
음, 음,
올해는 연말에 조금 어려운 거 빼놓고는 음, 연초 연말만 올해는 어려워요.
음. 아, 그럼 내, 내년 추석 전에 임신하는 게 제일 해피엔딩이네요, 지금은.
그죠? <laughs> 그러면서 떠나 또 어, 그러면 진짜 금상첨화.
그래서 떠나는 거? 어, 완벽하네요, 그러면.
금상첨화.
네.
음, 근데 구설 나갖고 쫓겨나면 음, 우사, 우세 사는 거지.
아, 그러면, 아이, 슬프다.
음, 그러니까 집에 가서 뿌리식품 많이 먹고 하고 목소리.
네, 소금팩하고, 목소리.
소금팩 안 해도 돼요. 목소리만 바꿔도 본인 기운은 월등히 좋아질 거예요.
네. 아, 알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